자, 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 김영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에, 날이 굉장히 흐린데요. 네, 지산 퍼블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에, 좀 웬만큼 치시는 분 두 분과 그 다음에 초보자분인데요. 뭐 초보자분이 굉장히 좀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날은 조금 쌀쌀합니다. 네, 지금 사월, 사월 팔일인데요. 굉장히 날이 좀 쌀쌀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잠바를 벗고 예, 있지는 못합니다. 네, 추워요. 근데 이제 나갈 땐 요거 벗어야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 액션캠은 없지만 제가 요렇게 좀 들고 다니면서 좀 다른 쪽의 그 앵글로 에, 레슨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 보시면 주변에 보시면 에, 점점 점점 산은 파래지고 에, 잔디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잔디 올라오고 있죠? 네. 네, 잔디가 파란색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곧 이제 필드가 에, 페어웨이와 러프가 파랗게 변할 텐데요. 자, 좀 요 영상을, 에, 레슨 영상을 좀 보시고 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곧 출발하겠습니다. 후비고 고고고! 자, 오늘은 지산 퍼블릭이 지금 공사 중입니다. 어디가 공사 중이냐면 인도화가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에, 공지가 안 돼 있는 관계로 그냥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퍼블릭 준수사항이 있죠. 예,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눈치껏, 관리자의 눈치껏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예, 잔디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오늘 날이 조금 이런데도 예, 잔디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인도화 레슨이 없었던 관계로 좀 천천히 천천히 필드에서 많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잔디가 많이 올라와 있죠. 예, 그럼 곧 일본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확실히 초보자들은 멀리 치고 세게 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본 홀에서 살아남는 게 중요합니다. 예, 지금 티샷이 좌우로 조금 가서 볼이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렸는데도 볼이 어디로 간가 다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일 번 홀에서는 그냥 번트를 댄다 생각하시고 일 번, 이 번을 좀 뛰어다니다 보면은 몸이 많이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일 번 홀부터 에, 뭔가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하시면 정말 망신을 보여주게 됩니다. 개망신이 되는 거죠. 뭐 개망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습한 어떠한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게 힘이 잔뜩 들어가서는 안 된다니까. 지금 저 땅 판 것처럼 가볍게 그냥 팍 쳐야 돼. 가볍게. 그렇지. 그렇게 날라가지. 아니, 힘이 좋은 사람이, 힘, 힘이 좋은 사람이 볼을 못 맞추면 안 되지. 지금. 그렇죠. 지금 보면 핀을 보고 있었거든요. 살짝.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자, 하나 더 치죠. 이 볼을 치실 때는 요 삼 번 있죠. 삼.
네.
요, 요 삼. 요거 보세요. 딴 거 보지 말고. 그것만 딱 보세요. 다른 거 보지 말고 그거만 딱 보시는 거야. 음, 지금도 뒷땅이야, 이거. 엄청 뒷땅이에요. 에서는요, 이게 뒷땅 치기가 되게 쉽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갖다 놓고 치면 이 뒷땅이 잘 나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발을 바짝 붙이는 게 좋아요. 오른발에다 놓고, 뭐 라인은 뭐 좀 이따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 이 뒤를 여기다 이렇게 놓지 말고 이런 식으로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바짝 쓰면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방향을 보고 저희가 언덕이기 때문에 충분히 쳐주는 거예요. 충분히 그냥 이런 식으로. 어? 그럼 볼이 저렇게 해서 가잖아요. 그죠?
음.
근데 만약에 샌드 같은 걸로 치시다가 보면 이렇게 놓고 치다 보면 이런 데서 뒷땅을 엄청 많이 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 말짱 꽝이야. 여기서 뭐 여기까지 잘 오면 뭐하냐 그렇게 쳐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너무 그렇게 의욕을 부리지 마시고 과욕하지 마시고 이렇게 바짝 서서 바짝 서서 요 토구를 딱 들고 이런 식으로 그냥 퍼터 치시듯이 이렇게 하면 볼이 저런 식으로 굴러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서 잘해서 one putter로 끝내든가 최소한 못해도 two putter로는 끝내셔야 돼. 안 그러면 손해가 많지. 자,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데. 이런 데는 여기보다 뒷땅 치기가 더 쉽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짝 서가지고 아이스크림! 바짝 서가지고 요 뒤를 이렇게 드시는 거야. 들어서 그냥 퍼터하듯이 이렇게 하면 지금 살짝 뒷땅이 나도 공이 굴러간단 말이에요. 네, 샌드로 하는 거보다.
퍼팅, 퍼팅 그림 잡고 약간 세워서 치는
그렇죠, 그렇죠. 퍼팅 그립을 잡으셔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네, 지금 뭐 뒷팀이 없어서 좋긴 합니다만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는 드라이버를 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 지산퍼블릭에 있는 인도화장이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 사월 말까지 공사를 한다는데요. 아, 좀 아쉽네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없는 관계로 조금 뭐라 그럴까, 시간을 공을 들여서 필드에서 좀 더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저희를 쫓아오는 팀이 네 분이 있네요. 네. 자, 아무튼 간에 비도 간간히 오는 것 같고요. 좀 아슬아슬합니다만 삼 번을 도착했습니다. 네, 삼 번을 해서 어떻게 치는지 한번 또, 예, 감상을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어, 좋아요. 어. 그리고 그 클럽을 대실 때는 볼에다 바짝 대는 게 좋아요.
네.
어. 하나, 둘. 어, 괜찮아요. 저기도 다 괜찮아요. 가볍게 빈스윙 두 번 하고, 세게 하지 말고 무릎 펴지 않고. 어, 불꽃 났어. 불꽃.
에?
불꽃 났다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예. 그렇지. 딱 자세만 유지해요. 두 번만 하라니까. <laughs> 세 번 하면 힘 빠져. 가볍게. 하나, 둘. Good shot. 네, 좋아요. 네. 점점 더 날이 약간 야리꾸리한데요. 저 앞에 있는 지산 정겨울도 뭔가 파란 빛깔이 나기 시작했죠. 예. 날이 점점 좋아지고는 있는 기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꾸 뒷팀에서, 예, 여러 골퍼분들이 오고 계시죠. 예. 김프로는 오늘 조금 편두통에 시달리고 있고요. 약을 먹었는데도 머리가 좀 아픕니다. 지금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네요. 예. 네, good shot. 저 온그린이 된 것도 하나 있구만. 예. 여기 보시면 이 앞에 이렇게 폭포처럼 뭔가 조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요거 되게 예쁘죠? 예. 아, good shot. 좋아요. 에, 요게 지산 퍼블릭의 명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나중에 날이 좋아지면 오리 같은 게 나오겠죠. 오리. 오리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자꾸 전해석이 자꾸 시끄럽게, 예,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고 요거. 어, 오리. 저 오리 있네요. 오리. 예, 두 마리. 예, 여유롭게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유롭게 필드 레슨을 하고 있고요. 이게 앞에 보면 이렇게 나무가 있잖아요.
네.
지금은 이게 이파리가 없지만 실제로 여름 되면 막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음.
그럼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요런 거, 요런 아이언을 여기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반칙이, 반칙은 아닌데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눌러서 자기가 들고 있는 아이언으로 저 탄도를 넘어갈 수 있나 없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를 밟으면 그대로 로프트 각이 나오니까.
음.
근데 사실은 하다 보면 이게 그냥, 아, 그냥 해도 되는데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발을 그대로 이렇게 눌러보면 이게 로프트 각이 대충 나와요. 그럼 보면 내가 쳤을 때는 저기를 넘어갈 수 있잖아요, 지금.
음.
근데 예를 들어 피칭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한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럼 당연히 저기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를 치고 이렇게 가든가.
네.
이런 거 괜히 쓸데없이 도전하다가 맞고 오비 나요, 이런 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하나의 팁이 되는 것들이. 이런 데서가 지금 치기가 되게 어려운데, 뭐 물론 이런 데도 똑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내가 쳐가지고 무조건 온을 시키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볼을 여기를 히팅을 시키려고 생각하는 거를 버리셔야 된단 말이야. 항상 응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요런 데 떨어뜨려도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 그냥 허접하게 가지만 볼이 저렇게 붙잖아. 근데 이런 것들 이제 초보자들은 특히 좀 쳤다는 사람들은 꼭 이렇게 클럽을 열어가지고 내가 저기를 붙인답시고 이렇게 쳐요. 그러다 보면 다 실수를 해. 좀 더 멀리 치면 저기 밑으로 가서 죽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제일 내가 자신이 없으면 퍼터를 가져가셔도 돼. 이런 거 이렇게 짧게 잡고 그냥 요 앞에다가 그냥 하체만 이렇게 벌리고요. 원래는 이렇게 좁게 쓰는 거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좀 특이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하체가 움직이면 안 되니까 넓게 서가지고 짧게 이렇게 짧게 무지하게 짧게 잡고 하체 안 움직이고 그냥 이런 식으로 치셔도 된단 말이지. 그래도 충분히 멀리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데 아니면 이런데 똑같아요. 네. 자, 한번 쳐보실게요. 네, 지금 레슨하는 도중에 가평 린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뭐 이제 그린 공사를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왔습니다. 뭐 일요일날 원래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간에 지금 보시면 이게 아주 멋있죠. 예, 액션캠으로 이렇게까지 찍어보기 처음인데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여기 햇볕이 들고요, 지금. 그 다음에 다른 데는 뭐 가물다고 얘기하는데요. 별로 가물지가 않아요. 예, 여기 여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진달래, 개나리가 저쪽에 보시면 개나리가 잔뜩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원래 갈대밭이 잔뜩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많이 잘라놨습니다. 네. 하늘이 지금 예, 먹구름이 있지만 비가 아주 살짝 왔다 놨다 이렇게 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네. 괜찮죠? 저기 보면 오리들도 보이고 있어요. 네.
여기 지산 퍼블릭인데요. 여기 보면 다람쥐가 아주 귀엽게 생긴 다람쥐가 이 도로에 있습니다. 이게 아주 그냥 자연 환경이 되게 좋죠, 여기. 예. 이 녀석이 뭐 하고 있을까요? 되게 조그만데요. 어, 뭘 먹고 있어요. 예. 살금살금. 예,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 녀석 뭘 하고 있을까요? 예. 뭐 먹을 거 찾고 있을까요? 이런 환경이 너무 좋죠. 예. 아주 예쁘네요. 경계심이 별로 없는 걸까요? 제가 지금 가까이 가고 있는데요. 여기 있다. 뭘 하고 있을까요? 이 녀석 여기서. 예. 살이 통통하게 올랐네요. 지산 퍼블릭이 이런 곳입니다. 예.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쁘니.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봐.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부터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는 원래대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제가 걸음걸이로 세 걸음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여섯 걸음이 되고, 제가 네 걸음이니까 열 걸음이 되겠죠. 응. 자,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지금 약하죠. 이거 치다 말아서 그래, 이런 건. 한번 더 해보세요. 치다 말면 안 돼요. 그냥 과감하게 그냥 싹 지나가게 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렇게 지금 내리막이니까 뒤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라인을 충분히 보고 치면 오히려 웨지로 쳐가지고 뒷땅 쳐서 여기 떨어지거나 아니면 저기 홈런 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볼을 열알을 놓고 치면 이게 훨씬 더 잘 붙어요. 예. 자, 여기 지금 풍경이 되게 좋은데요. 여기도 지금 관리를 하느라고 지금 다 잘라놨죠. 이게 굉장히 심리적인 압박이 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진달래. 예? 예. 얼마나 예쁩니까? 저기 뭐야, 아까 그 다람쥐에 이어 진달래. 오늘 참가하신 분들 세 분, 예, 초보 여성 골퍼인데도 불구하고 서서히 몸이 풀리고 있고요. 예, 남자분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에 시니어 골퍼 여성분 계십니다. 예, 여기가 이제 여름이 되면 이 나무가 굉장히 울창해집니다. 힐링존이에요, 힐링존. 그래서 여기가 보통 뱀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런데 위험하죠. 뱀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네.
이런 데가 꽤 많네요. 네. 아무튼 힐링 코스로 상당히 좋습니다. 저쪽도 그렇고 하늘을 보면 근데 약간 좀 까맣죠. 예. 자, 세컨 샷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그렇지. 다시. 그리고 짧은 퍼터는요, 그립을 꽉 잡으셔도 돼요. 흔들리지 않게. 어. 해봐요. 여기 못 지나가. 저기 나무 걸려. 그러니까 저기를 잘, 저 문을 통과를 해야 돼요. 문을.
네.
어? 한번 해봐요. 통과 못해.
어, 그러네.
<laughs> 어, 통과를 못해요. 어. 통과하게. 그렇지, 그렇지. 통과. 음. 자신감 있게. 어? 자신감 있게. 쓱쓱 미세요. 쓱쓱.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셋. 그렇지. 이건 너무 또 세, 근데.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하라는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쓱쓱 밀고 가라는 거예요. 어? 이것도 스윙 템포가 일정해야 돼. 하나, 둘. 어, 그래서 빠르잖아요, 지금 하는 게. 가지도 되게 좋아요. 전번에는 여기서 이걸 안 먹고 뭐지? 두부김치 먹었거든요. 이렇게 하면 장난 아니에요.
드세요.
드세요.
아유, 맛있게 먹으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예쁘세요.
고맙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는 밖에 나가서 먹었는데 또 떼거지로 뭉쳐 다녀야 되니까 좀 불편하고 해서 제가 여기 온 지 한 육 년 됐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밥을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예요.
어, 그래요?
음,
음, 전번에 와서 그 어머님이 상가하신 분이 너무 배가 고프대.
팔아줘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여기서 먹자 그러더라고요. 어, 먹어볼까요? 근데 어, 맛있더라고. <laughs>
맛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나인홀 레슨이 끝났습니다. 자, 나인홀 레슨이 끝났는데요. 지금 저기 뭐야, 인도어가 공사 중이라 지금 인도어 레슨을 하지 못했는데요. 그 대신 좀 더 알차고 조금 뭐야, 시간을 좀 더 들여가지고 한 세 시간여를 나인홀을 돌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을 많이 찍지는 않았지만 그런 그 뭐야 소소한 레슨 같은 것도 들어있으니까요. 예, 재미보다는 좀 어떠한 그 레슨을 위주로 찍었으니까 많은 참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 영상 내에서도 보셨겠지만 지금 보면 잔디가 많이 파랗게 올라오고 있죠. 자, 이번 사월, 오월 예, 필드에 이제 나가실 일이 많으실 텐데요. 필드에서 나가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